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노희용 광주 동구청장이 구속됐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 쇄신과 호남 정치 복원을 내세우고 있지만 새 정치를 보여줄 인물도 비전도 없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농어촌 고등학교들을 통합한 거점 고등학교가 열악한 전남의 교육 환경에 새 바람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목포에서 부산 간 경전선 무궁화호 폐지를 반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노희용 동구청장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민선 육 기 자치단체장 가운데 처음으로 당선 무효형을 받은 데 이어서 이번에는 첫 구속 사례가 됐습니다. 김민정 기자입니다.
노희용 광주 동구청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어젯밤 발부됐습니다. 법원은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는 검찰의 판단에 받아들여 노 구청장과 측근 박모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검찰은 노 구청장이 지난해 추석 선거구민 이백여 명에게 일억 이천만 원어치 선물을 돌렸다고 보고 있습니다. 민선 육 기 자치단체장 가운데 선거법 위반으로 구속된 건 노희용 광주 동구청장이 처음입니다. 노 구청장은 이에 앞서 해외 연수를 떠나는 자문단체 위원에게 여비를 제공한 혐의로 기소돼 일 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노 구청장의 구속으로 동구는 행정 공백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당장은 부구청장 직무대리 체제가 이어지지만 검찰이 기소를 하면 직무가 정지되고 부구청장이 권한을 대행하게 됩니다. 유태명 전 동구청장 역시 지난 이천십이 년 선거법 위반으로 법정 구속된 뒤 자진 사퇴한 바 있어 동구는 연이은 현직 구청장 구속이라는 불명예를 떠안게 됐습니다. MBC 뉴스 김민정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내년 이월에 치러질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 쇄신과 호남 정치 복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새로운 정치를 보여줄 인물도 비전도 사실상 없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지역위원장을 공모해 선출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거의 모든 지역구에서 현역 국회의원이 위원장 자리를 꿰찼습니다. 그나마 광주 서구을 지역구는 세 명의 후보를 대상으로 경선이 진행되고 있지만 후보 검증 기회조차 없다 보니 깜깜이 선거로 전락했습니다.
우리 당 수뇌부는 진정으로 우리 당을 혁신하고 국민들의 지지를 되찾고자 한다면 지역위원장 선택권을 당원들에게 돌려주십시오.
지역위원장 선출 과정에서 보여준 중앙당의 행태에 대해서 천정배 전 법무부 장관은 당 쇄신을 이루지 못한다면 정권 교체 희망을 품기 어렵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내년 이월 전당대회를 앞두고 광주 전남의 지역구를 둔 당권 주자 세 명이 호남 주도권 잡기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김동철, 박주선, 박지원 의원이 당권 도전에 나서 저마다 호남 정치 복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당대표가 돼야 위기에 처한 호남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이 명분입니다.
저는 호남 정치력을 복원하는 게 아니라 호남 정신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계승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육사 지방선거 패배에 이어 지역위원장 선정 과정 등에서도 보여준 구태. 새정치민주연합이 국민의 신뢰를 받는 정당으로 거듭나기까지는 가야 할 길이 멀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안철수 의원이 지방자치란 무엇인가란 주제로 광주에서 강연회를 가졌습니다. 광주 와이엠씨에이에서 열린 강연회에서 안 의원은 대외 경제 변수가 좋지 않아 우리 경제 장기 침체가 우려되는 가운데 지방자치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방 재정의 확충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지방자치정책연구원과 희망광주 미래구상이 공동으로 주최했으며 정치인과 지지자들의 높은 관심 속에 진행됐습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주부들은 김장을 언제 얼마만큼이나 담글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올해는 농작물 작황이 좋아서 비용만을 놓고 보면 그 어느 해보다 부담이 적다고 합니다. 농민들 생각해서 김장 포기수를 조금 늘려보는 건 어떨까요? 조현성 기자입니다.
배추 한 포기의 재래시장 소매 가격은 이천 원 안팎. 배추값이 폭락했던 작년 이맘때보다도 팔백 원이 쌉니다. 무와 양파, 대파 등도 지난해보다 가격이 삼십 퍼센트 안팎씩 싸졌습니다. 고추와 호박 가격이 약간 오르긴 했지만 김장을 하는데 적어도 채소값 걱정은 없습니다.
올해는 다 싸. 무도 싸고 배추도 싸고 파도 싸고 다 싸.
사 인 가족 배추 스무 포기를 기준으로 한 올해 김장 비용은 십칠만 삼천 원 선. 작년보다 이만 원 가까이 싸졌고 최근 사 년 사이에도 가장 낮은 액수입니다. 배추뿐 아니라 다른 작물들까지 모두 작황이 좋아 공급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도 지금 배추를 많이 살 계획이에요. 작년보다는 그래도 한 영 점 오 배? 예, 예.
가장 최근에 발표된 김치 지수도 팔십삼 점 칠로 기준치 백을 크게 밑돌아 김치를 담그는 비용이 매우 낮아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날씨가 변수로 남아있기는 하지만 광주 전남 김장 성수기인 다음 달 초순 전후에도 사정은 달라지지 않을 전망입니다.
중부 지방의 김치 이제 김장 시기가 종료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김장관련 대부분 품목이 작황이 양호하기 때문에 이제 수급에는 큰 차질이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김장값 걱정이 크게 덜어진 올겨울, 김장 수요의 급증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조현성입니다.
도내 대형마트들의 지역 기여도가 매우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새정치연합 황주홍 의원에 따르면 도내 열한 개 대형마트와 아홉 개 기업형 슈퍼마켓이 올 상반기에 벌어들인 수익이 모두 삼천팔백삼십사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들 업체가 지역 공익사업에 기여하거나 투자한 액수는 이억 오천여만 원으로 전체 수익의 영 점 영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황 의원은 대형마트가 막대한 수익을 내는데도 지역 기여도가 적은 것은 수익의 대부분이 본사가 위치한 수도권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윤장현 광주시장이 국회를 방문해 홍문표 예결위원장을 비롯한 예산결산 계수조정 소위원들과 접촉하고 시가 요청한 예산을 전액 반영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윤 시장은 특히 초경량 고강성 차체 셰시 부품 기술 개발, 국가 고자기장센터 설립, 클린 디젤 자동차 핵심 부품 산업 육성 등 내년도 정부 예산에 추가나 증액이 요구되는 주요 현안에 대해서 국회 차원의 협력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스마트 콘텐츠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호남권역 정보통신기술 융합 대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 주관으로 열린 호남 아이씨티 융합 컨퍼런스에서 이서구 다음 카카오 대표는 스마트 콘텐츠 시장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며 광주 전남 지역 업체들이 적극적으로 도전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행사에 참가한 업체들은 정보통신기술 관련 국내외 정보를 공유하고 경쟁력 강화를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박광태 전 광주시장이 전국 호남향우회 중앙회장에 취임했습니다. 박광태 전 시장은 서울 육삼빌딩에서 열린 호남향우회 총회에서 정의화 국회의장과 광주 전남북 광역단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호남향우회 중앙회장에 취임했습니다. 박 신임 회장은 전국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호남 향우들의 역량을 모아서 호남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목포에서 부산 간 경전선 무궁화호 폐지를 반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목포시의회가 반대 결의문을 채택한 데 이어서 목포시와 화순군도 적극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교육문화사업단장께서
목포시의회가 예정에 없던 긴급 본회의를 열고 목포 순천 간 열차 운행 폐지 반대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다음 달 이십사일로 예정된 목포 순천 간 무궁화호 폐지에 앞서 청와대와 국회, 국토교통부, 코레일 측에 지역사회의 반대 의사를 전달하기 위한 겁니다.
경전선 존치를 위해 한국철도공사는 열차 운행 폐지를 즉각 처리하라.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 개통된 경전선 목포 부산 구간은 현재 왕복 일 회 운행되고 지난달 말까지 연인원 이만 삼천 명이 이용했습니다. 경전선으로 명명된 이 노선을 코레일은 부산 순천 구간만 운행하고 목포역에서 광주 송정, 화순 보성 순천역 구간의 운행을 중단할 방침입니다. 이렇게 되면 영호남은 물론 광주 전남의 주요 교통로가 사라져 도농 간의 교류도 크게 악화됩니다. 더구나 노선 폐지로 인해 현재 진행 중인 목포 보성 간 남해안 고속철도 구축 사업에도 부정적 여론이 확산되는 등 악영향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지역민과 지자체들의 의견을 모아 철도 폐지 반대 운동을 확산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인근 시군 단체장과 함께 철도공사, 국토교통부에 또 강력하게 폐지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요구할 것입니다.
목포시와 시의회, 시민단체들에 이어 화순군도 반대 입장을 선언하는 등 경전선 철도 폐지 반대 여론은 이제 지역의 시민운동 차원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어제 오후 네 시쯤 광주시 남구 봉선동의 한 복도식 아파트 십일 층에서 불이 나 아파트 안에 있던 주민 수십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대피를 유도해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유독가스와 연기가 많이 발생해 불이 난 층 내부가 심하게 그을렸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집주인 쉰세 살 박모 씨가 만취 상태에서 담배꽁초를 침대에 버려 불이 난 게 아닌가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안에서 발생한 화재에 대해 경찰과 소방당국이 현장 감식을 했습니다. 경찰은 불이 난 야적장에 전기시설이 없고 씨씨티비 분석 결과 화재 네 시간 전부터 야적장에 아무도 출입하지 않은 점으로 미뤄 일단 방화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며 쓰레기 안에 있던 불씨로 인해 불이 났을 가능성이 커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감식 결과를 바탕으로 이번 주 안에 화재 원인을 규명할 예정입니다. 농어촌 고등학교들을 통합한 거점 고등학교가 내년 신입생을 맞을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전남의 교육 환경에 새 바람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무안고등학교 신축 공사 현장입니다. 현재 공정률 구십 퍼센트, 내년 삼월 개교를 앞두고 막판 공사가 한창입니다. 아홉 개 학급의 현경고, 세 개 학급 규모의 해제고를 무안고와 통합해 학년별 일곱 개 학급씩 육백 명 규모의 큰 학교가 됩니다.
적응하는데 좀 어려움도 있겠지만 지금 좀 더 나은 환경에서 공부하게 되면 저도 마찬가지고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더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어서 더.
일부 과목은 인근 학교 교사의 힘을 빌려야 했던 현경고와 해제고, 통합고등학교로 규모가 커지면서 교사도 여유롭게 확보되고 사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기숙사에서 생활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대학 수준의 시설을 통해 교과 교실제와 특성화 교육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예, 지금까지는 소규모 학교들이어서 예, 아이들이 그 진정한 교육을 받기가 어려운 실정이었죠. 뭐 환경이라든가 또는 교사들도 부족한 상태였고.
지난해부터 전남에서 추진된 거점고는 모두 열 곳으로 일곱 곳이 내년 삼월 개교할 예정입니다. 농어촌 학생 교육력 향상은 물론 통폐합을 통해 문을 닫게 된 열두 개 소규모 학교의 소재 지역 주민들의 아쉬움을 달래야 하는 무거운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합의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사업이기 때문에 단지 학교 학생들의 교육의 장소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소통과 협력의 장을 마련할 수 있는.
무안고등학교가 다음 달 사 일 내년 신입생 모집을 시작하는 등 덩치를 키운 농어촌 고교의 새 출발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친일 인사의 이름을 딴 학교 이름 때문에 최근 논란이 된 백일초등학교의 교명 변경을 추진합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친일파 김백일의 이름을 딴 백일초등학교의 이름을 바꾸기 위해 학교 주도로 학칙 개정과 명칭 공모 등의 절차를 밟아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에 앞서 학교 측은 지난 이 주 동안 재학생과 졸업생, 학부모 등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고 그 결과 오십일 점 육 퍼센트의 개명 찬성이 있었습니다. 고교 졸업자 고용을 촉진하기 위한 광주시 고교 졸업자 고용 촉진 조례안이 광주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반재신 광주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조례안에 따르면 광주시 투자 출자 출연기관이 매년 신규 채용 인원의 오 퍼센트 이상에 대해서 고등학교 졸업자를 우선 채용토록 노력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자 출연기관에 채용된 고교 졸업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인사상이나 근무 조건상 차별적 조치를 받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유대회 조직위가 대회가 열리는 지자체와 세부 지원사항 협의에 나섰습니다. 조직위는 배드민턴 경기가 열리는 화순 한이음센터를 찾아 시설을 점검하는 등 다음 달 말까지 광주와 전남북 지역의 경기장을 점검합니다. 또 시군을 대상으로 임시시설 공사에 대한 협조와 대회 기간 중 지원 요건, 요원 파견, 자원봉사자 확보 등 인력 지원에 대한 협조도 당부할 계획입니다.
스포츠투데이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안치홍 선수가 열흘쯤 뒤면 군대에 갑니다. 입대 전 마지막으로 광주를 찾았는데 뜻깊은 행사에도 참석했습니다. 안치홍 선수를 만나보고 왔습니다. 안타치고 도루하는 안치홍 선수는 그때마다 이만 원씩 적립합니다. 입단 첫 해에는 만 원이었던 것을 연봉이 올랐다며 작년부터 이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이렇게 쌓은 돈으로 어린이재단을 통해 야구 꿈나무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육 년째입니다.
뭐 그냥 안타 하나 치면 일석이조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후원한 금액이 천구십이만 원. 금액으로만 따지면 꼭 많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 꾸준함이 고맙고 기특한 일입니다.
실은 이제 돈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저희는 어떻게 보면 안 선수의 그 마음이 너무 소중하고 그래서.
다음 달 사 일이면 논산훈련소에 입소한 뒤 경찰청 소속으로 이군 무대에서 뛰게 될 안치홍 선수는 이 년의 기간을 자기 인생의 터닝포인트로 삼겠다고 했습니다. 올해 좋은 성적에도 불구하고 군입대 결정 과정의 갈등이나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탈락이 아무래도 마음에 남았었나 봅니다.
그런 부분이 아쉽긴 아쉽죠. 그래도 제 실력이 안 돼서 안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군대 간 동안 변심할 애인조차 없는 게 오히려 걱정이라는 스물네 살 청년은 이 년 뒤의 모습을 이렇게 상상했습니다.
뭐 돌아왔을 때 지금보다 더 팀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해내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고요.
더 멋진 모습으로 팬들 앞에 돌아오겠다는 인사를 남긴 안치홍 선수는 잠시 챔피언스필드를 떠났습니다.
안치홍 선수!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 마무리 투수로 뛰었던 하이로 어센시오가 기아의 유니폼을 벗게 됐습니다. 기아는 외국인 선수 재계약 의사통지 마감일인 어제 어센시오에게 재계약하지 않겠다는 뜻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어센시오는 올 시즌 마흔여섯 경기에 등판해 사 승 일 패 이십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오로 부진했습니다. 반면 내야수 브렛 필과 시즌 중반 영입한 좌완 투수 저스틴 토마스는 보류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투데이입니다.
국립광주박물관은 공재 윤두서 일가의 학문과 예술적 성과를 조명하기 위한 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하루 광주박물관에서 있었던 이번 심포지엄에서는 윤두서의 회화와 서예, 문학과 사상 등에 관한 일곱 편의 주제 발표와 종합 토론이 이어집니다. 광주 엠비씨는 창사 오십 주년을 맞아 어제와 그제 이틀 동안 윤두서의 삶을 조명하는 특집 다큐멘터리를 방송했으며 국립광주박물관은 내년 일월까지 윤두서 서거 삼백 년을 기념하는 특별전을 갖고 있습니다.
국립나주박물관이 대한문화재연구원, 일본 역사민속박물관과 공동으로 모레 이십팔 일부터 이틀 동안 국제학술대회를 엽니다. 이번 국제학술대회는 영산강 유역 고분 토목기술의 여정과 시간을 찾아서라는 주제로 열리며 국내외 고고학 전문가 아홉 명이 참여해 열띤 토론을 펼칠 예정입니다. 동신대학교가 가족회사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이 박람회는 동신대와 산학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오백여 개 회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우수 상품과 기술을 전시하고 마케팅과 판로 지원 등에 대한 정보를 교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박람회는 내일까지 계속되는데 이 기간 중에 한전과 농어촌공사 등 혁신도시 이전기관의 홍보 부스도 운영됩니다. 보성 녹차밭 빛축제가 다음 달 십구 일 새로운 모습으로 개막합니다. 보성군은 다음 달 십구 일 보성 차밭에서 빛축제 점등식을 열기로 했고 차밭 대형 트리를 보성을 상징하는 모습으로 새롭게 형상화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년 이월 일일까지 계속되는 축제 기간에 율포 솔밭 해변에서 풍등날기와 불깡통 돌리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